여기도 많이 나오는 저기예요. 제가 여기 많이 했고 그거 털 거거든요. 터는 거 보시고 가세요.
오늘 집 가서 공부해. <laughs> 아니, 맨 처음에는 그냥 하는 것만 재밌을 줄 알았는데 안 나오니까 오기가 생기는 거예요.
나는 왜 다니면서 뭐 측정을 하시나.
<laughs>
이게 이제 bilge라는 거예요?
빌지요?
쟤는 엔진 dredge. 딱 빨면 이걸 panning으로 해서 하면 한 30분 걸려 이게. 그러니까 이 bilge로 이렇게 또 이용해서 이렇게 싹 빨면 금방 하냐. 초보자들은 패닝 접시 저거 버리지 말고 저걸 밑에다 대요.
네.
그리고 그 위에서 panning을 또 하는 거야. 좀 작은 가지고. 왜냐면 흘리거든요. 유실되는 게 많아 초보자들은.
그러니까 두 개 합쳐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밑에다가
아, 여기다 다 깔고? 아, 우와. 진짜 금처럼 생겼다.
얘네는 좀 무게가 나가는 것들이야.
아, 내가 진짜 금인 줄 알았던 건 금이 아니었구나. <laughs> 그냥 모래였어.
아까 보신 것들?
<laughs> 네. 아니요, 제가 혼자 이거 금인가? 금인가? 이런 거 있었거든. <laughs>
이거 한번 패닝 해보실래요? 어? 패닝 한번 해보실래요?
어떤 걸요?
이거.
저 완전 짱짱 못하는데.
저기다 대고 하면 돼. 초보자들은 얘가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이렇게 대고요.
네. 네.
담가놓고 얘는 이제 위에서 하는 거지. 만약에 그냥 돌멩이 하나 받쳐놓고 여기다가 그럼 가라앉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네.
예, 그렇게 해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흔들어 주는 거야. 왜냐면은 모래하고 돌하고 비중이 금보다 적기 때문에
네.
금은 밑으로 가라앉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흔들어줘. 최대한 흔들어주고, 만약에 이제 하시다가 큰 돌 같은 거 있잖아요.
네.
한번 이렇게 걸러주고. 지금은 왜냐면 능숙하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
저 한번 흔들어 봐도 돼요?
그냥 이렇게 버릴 건 버리고 그냥 이렇게 막 흔들면 돼, 막 이렇게.
아, 그냥 이렇게 막 흔들어도 돼요?
근데 막 너무 하지 말고 막 <laughs> 그냥 좌우로 그냥, 아니면 이렇게 돌려도 되고, 아니 뭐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하고,
<laughs> 이렇게 돌려도 돼요, 그냥?
돌리는데 봐봐, 이렇게 하면 이제 막 금이 막 넘어갈 수 있죠.
아,
그러니까 웬만하면 얘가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양손으로 해야겠다.
양손을 해도 되고, 그렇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나중에 이제 고수가 되면은 막 이렇게 한다고.
네.
막 하다가 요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음.
순수 모래만 있는 게 아니고 사철, 예?
음.
뭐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비중이 무겁기 때문에 그럼 금이 아래로 깔아앉아야 되는데 걔네 때문에 못 깔아앉아. 그러면 중간에 있거든요.
음. 네.
그러다 보면 유실되는 거야. 막 패닝 그냥 나는 했다고 생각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유실돼 버린다고.
음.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자, 이렇게 해갖고
네.
원래는 지금처럼 했으면 이 금이 여기 있잖아요, 그죠?
네. 네.
금인데 얘가 이런 데 와 있다고. 이렇게 아까 계속 흔들었기 때문에 그나마 지금 뒤쪽으로 가 있는 거거든요.
음. 네.
그러다 보면 이제 유실되는 거야. 왜냐면 잘 안 보여 이게 하다. 그래서 이렇게 대놓고 하면은 유실된 거를 나중에 다 패닝하고 나서 금 저기 쫙 빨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네.
빨고 나서 얘를 다시 또 하는 거야. 여기서 또 이제 흘린 것들 잡을 수 있으니까.
음. 음.
이게 보이시죠? 하나, 둘, 셋, 넷. 또 한번 흔들어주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면 거의 유실될 일이 없어. 이렇게 자주 해주면은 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고 하시다 보면 이제 요런 것들, 무거운 것들, 자갈 요런 거는 보이면은 이렇게 버려주고.
음.
그러니까 패턴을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런 거는 무겁기 때문에 손으로 해줘야지.
네. 음.
아셨죠?
네.
그리고 여긴 사철이 지금 많이 안 나오는데 사철 가루가 많이 나오는 데는 패닝하기 힘들어.
네.
한참 걸려.
음.
일단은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가셔야 돼.
우와. 진짜 잘하신다. 우와. 어떻게 이렇게 금만 남겨요? <laughs>
<laughs> 많이 나왔어.
우와. 네.
요거랑
우와.
흘렸잖아. 흘렸나?
아.
이렇게 된다고. 만약에 양이 많으면.
음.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엄청 가벼운 거예요.
음. 오. 우와. 우와. 신기하다.
양이 너무 많아. 잘 보세요. 이제 흘린 게 있나 없나? 아까 물 담가놓고 패닝, 자, 이렇게 봐봐. 이렇게 담가놓은 상태에서 한번 흔들고 흔들고, 그죠?
네.
그리고 일단 자신이 없으면 이 부위로 해도 되고 이 부위로 여기로 해도 돼.
네.
왜냐면은 그래 유실되는 걸 막아주거든요.
음. 네.
여기는 좀 실력이 늘었을 때 하시면 되고. 이쪽으로 해서 딱 하고 이제 하는데 봐봐. 잡아봐.
응.
딱 하고
음,
이렇게 천천히. 잘 안 내려간다 그러면 조금 더 올리면 돼. 이렇게.
음, 네.
지금 잘 안 내려가잖아요. 얘 각도가 얘 죽은 거야.
음,
살짝 올려주고 이렇게. 그리고 그냥 넣었다 뺀다 생각하시면 돼. 살짝. 하고 또 한번 더 흔들어주고 또 살짝. 예. 이런 식으로. 자,
진짜 어렵다.
자,
이렇게요?
해봐. 자. 마지막은 이 정도면 이제 양이 적잖아요, 그죠?
네.
흘러갈 거 다 흘러갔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마무리 해주는 거는 여기 민자에서 해줘야지. 예.
음, 음,
아니면 여기서 해줘도 되고. 여기서 해줘도 나중엔 여기 한번 해야 돼. 마지막에는. 예.
음,
빨리 하려면 이제 이런 데 걸리니까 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양이 많을 때는 여기로 빨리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정도 남았을 땐 여기로 하는 거야.
네.
예.
음,
해봐. 여기로. 유실되는 거 걔가 좀 잡아주거든. 겁먹지 말아. 밑에 있으니까. 오케이. 또 한번 흔들어주고. 그렇지. 금이 딱 흘리는 게 좀 보이잖아. 그럴 때 다시 한번 흔들어주고.
네.
자, 또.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 큰 것들은 손으로 버릴 건 버리고. 밑으로. 그렇죠, 그렇죠. 오, 잘하시네. 그렇지. 이 정도 됐으면 이제 불순물들은 손으로 걸러야 돼, 이렇게.
음,
그러니까 걸러야 돼. 그거까지는 다 못해. 버릴 거를 지금 걸르는 거예요, 최대한.
음.
이렇게. 이렇게 들고.
오늘 패닝도 끝내고 왔는데 오늘은 너무 꿀 정보를 알았어요. 그래서 추위에 떨었지만 너무 좋은 정보를 알게 돼서 다행이고, 또 지금 이제 패닝 끝내고 이제 밥 먹으러 왔거든요. 근데 여기는 한우가 유명한 동네여서 한우를 이제 마트에서 사고 주변 가게에서 이렇게 상차림비만 내고 구워 먹는 시스템이더라고요. 이런 거 처음 봐가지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우 등심 1인분 샀습니다.
오늘 금은 못했지만 또 좋은 정보도 알았고 이제 하는 법도 많이 배웠고 그리고 맛있는 한우 등심도 먹었으니까 금 목회도 별로 아쉽지 않아요. 이 때깔 보세요. 영롱하다. 응, 안 되는군. 너무 맛있어. 오늘은 등심이랑 소주랑 이렇게 편하게 먹고 푹 쉬겠습니다. 다음에는 꼭 금 캐보겠습니다. 화이팅! 다음 영상에서 봬요.